네, 안녕하세요. 고등부 최바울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문예부흥 르네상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 오늘은 교회의, 어, 교회가 이 르네상스 때 어떤 모습을 어, 갖고 있었고, 또 특히나 이때 당시에 교회가 어떻게 종교개혁으로 이루어지는지 어, 그런, 그런, 어, 그런 것을 나누려 합니다. 어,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어, 이 시간, 어, 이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게 해주셨고 지혜 주셔서 아버지, 어, 주님께서 이 역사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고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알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했습니다. 아멘. 어, 오늘은 이제 르네상스 그 당시 교회의 모습을 어, 같이 나누려 합니다. 어, 저, 지난주 저희가 르네상스에 대해서 잠깐 배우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르네상스 때 사회 전체적으로 많은 변화가 이루어졌고, 어, 또 많은 것이 발전하였고, 또 좋은 어, 변화가 이루어졌지만 교회는 그에 비해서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 시기가 교회가 어, 더 안 좋은 모습으로 오히려 발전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띠게 되는데요. 이때 당시에 두 가지 사건이 이제 교회에 생, 그 카톨릭 교회에 생기게 됩니다. 하나는 교회의 바벨론 포로 시대며, 두 번째는 교황청의 대분열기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교회가 사람들에게서 신뢰를 잃어버리고 어, 또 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게 됩니다. 교회의 바벨론 포로 시대는 천삼백구 년에서 천삼백칠십육 년 사이에 일어난 사건인데요. 이게 조금 비꼬듯이 그 교회가 프랑스 왕권에 굴복한 것을 유대인의 바빌론 포로 시기에 빗댄 표현인데, 이제 유대, 남유대 왕국이 오백팔십육 년에 바빌론의 정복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가서 아무 것도 할 수가 없었던 그 어떤 노예 생활을 했었던 것을 교회가 프랑스 왕권에 굴복하였던 것을, 어, 교회, 교회가 프랑스 왕권에서 어, 왕권에 의해서 조정당했던 그런 시기를 나타내는 게 교회의 바빌론 포로 시대입니다. 어, 천삼백오 년에 클레멘 오 세가 이제 교황이 되는데요. 그는 프랑스 보르도 출신이었고, 네, 프랑스 사람이었고, 어, 그리고 또 이때 당시에 어, 교황이, 어, 교황청이 이제 프랑스 왕 빌립 사 세 권력에 많이 억압이 되어 있었던 상태입니다. 이 사람도 이제 빌립 사 세 그 억압이 되어 있었는데, 어, 중세시대 때 교회, 이 카톨릭 교회를 보게 되면은 카톨릭 교회가 어, 세속적인 그 왕권에 어, 왕권을 왕권 위에 이제 군림한 그런 시기라고 보면은 이제 이 시기를 오면서 오히려 그게 반대가 되어 세속적인 권력이 어, 교황청을, 교황을, 교회를 조종하던 그런 때가 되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어, 자기 자신이 이렇게 초라한 모습이 되자 어, 로마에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었고 그 이탈리아에 있는 그 로마 사람들을 볼 수가 없어서 어, 이탈리아를 떠나서 로마를 떠나서 보르도에 머물다가 자신의 고향 보르도에 머물다가 천삼백구 년 아비뇽으로 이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어, 세속 권력의 꼭두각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브루스 셸리라고 역사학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Avignon was surrounded on all sides by the French kingdom and was a mere tool in the hands of one nation, France. 아비뇽은 어, 이제 프랑스 남쪽 지역에 있는 그 지역을 얘기를 하는, 남쪽에 있는 지역을 얘기를 하는데, 어, 아비뇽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그 프랑스 그 왕국 안에 가운데 껴 있었기 때문에 프랑스 이제 왕권이 한 나라가 어, 이 교황을, 이 교회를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조정하며 그리고 또 이 교회를 어, 어떤 도구로 사용하는 그런 어, 계기가, 그런 시기가 되었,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이제 이 교회 바벨론 포로 시대 때 좀 많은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요. 일단은 돈을 남용하게 됩니다. 어, 아비뇽으로 교회가 옮기고 난 후, 난 후, 교황이 옮기고 난 후 사람들이 로마를 찾아오지를 않습니다. 어, 로마를 찾아가는 사람들의 이유는 교황을 보기 위해서인데, 어, 로마가 어, 어떤 그 세속적인 권력에 어, 통제받지 않고 자유로운 곳이라 때문에 아비뇽은 또 그렇지가 않은 곳이었습니다. 아비뇽은 프랑스 왕권이 어떻게 해서든지 조정하던 곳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 아비뇽으로 교황을 찾아오는 것을 꺼려했었던 것 같고, 그렇게 사람들이 발길이 줄어들자 어, 헌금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수익을 들어, 어, 수익을 창출했었는데 그런 수익이 어, 그런 그런 수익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 아비뇽으로 옮겨간 교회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수익을 창출할 어, 방법을 어, 물색하게 됩니다. 처음으로 생각, 처음으로 어, 처음으로 이제 아넷이라고 이, 어, 이, 이 방법을 사용을 했었는데, 어, 이 아넷은 약간의 세금 같은 그런 개념인데, 성직자가 이제 임명이 되면 첫 소득은 교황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어, 문제가 이제 성직자가 다른 곳으로 또 임명이 되면 그 소득을 또 교황이 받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성직자를 한 군데에 머물게 한 게 아니라 계속 다른 곳으로 임명을 하면서 그 첫 소득을 어, 교황이 받게 되었습니다. 이때 당시에도 면죄부 판매를 했었는데요. 면죄부 판매, 어, 이게 왜 문제가 되고 또 이 도대체 이것이 무엇인지는 제가 다음 주 교회 음, 종교개혁 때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때 가면은 면죄부가 어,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하지만 아넷이나 면죄부 판매 이 두 가지는 어, 교회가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사용한 방법이지 어, 어떤, 어, 어떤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교회가 어, 돈을 남용하고 또 권력을 잃어가게 되자 교회에 대해서 불만이 커지게 됩니다. 특히나 이제 성직자들, 아넷을 내야 되는 성직자들에게 교회에 대해서 불만은 어, 이루 말할 수 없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이 어떤 한 군데에 머물지 못하고 계속 교황이 이곳에 가라 저곳에 가라 그러면서 어, 자신들이 받아야 될 그런 어, 수익을 못 받게 되자 교회에 대해서 불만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또 이러면서 교황에 대한 신뢰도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어, 프랑스의 꼭두각시 역할을 하게 되니 사람들이 교회를 어떻게 믿어야 될지 또 교회를 어떻게 따라야 될지에 대한 그런 의문점도 생기게 됩니다. 어, 이때 당시 카톨릭 교회는 극도로, 극도로 타락하였고 또 종교적인 문제조차 프랑스 왕권의 지배를 받아 있을 정도로 어, 그, 그 교황의 권위가 많이 약화되게 됩니다. 이제 교회가 어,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아비뇽에 머물다 보니까 어, 그 전통성을 다시 찾기 위해서 로마 시민들과 또 기타 유력한 사람들이 다시금 교황이 로마로 돌아올 수 있도록 다시금 로마의 그 전통, 그 카톨릭 교회의 그 전통성을 찾기 위해서 돌아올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게 되는데, 천삼백칠십칠 년 아비뇽에 있던 그레고리 십일 세와 그의 추종자들이 로마로 돌아오게 됩니다. 어, 로마로 돌아왔었을, 돌아왔었을 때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기뻐했었고, 어, 이제 그 카톨릭 교회가 다시금 일어날 수 있겠구나, 다시, 다시금 연합이 돼서 어, 또 올바른 길로 갈 수 있겠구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었지만, 어, 천삼백칠십칠 년 그, 그 끝에, 어, 아, 이 그레고리 십일 세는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그 연로한 나이로 인해서 사망하게 됩니다. 그 후 이제 우르반 육 세가 교황이 되는데요. 어, 그는 독재적인 성향으로 어, 이것저것 많은 것들을 추진을 하다 보니까 몇몇 추기경들이 이 우르반 육 세에게 불만을 품게 됩니다. 특히나 이 우르반 육 세는 음, 제가 그, 그 천삼백오 년 그 교황이 프랑스인이었던 것처럼 그 후에도 어, 많은 그 교황들이 프랑스인이었는데, 이때 당시에 어, 교황을 선출했었을 때 프랑스인이 아닌 사람, 어, 어떻게 해서든지 로마 사람으로서 이 전통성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사람을 찾았기 때문에 우르반 육 세가 교황이 되었는데, 어, 이 우르반 육 세의 프랑스와 스페인 추기경들이 특히나 많이 어, 불만을 갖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 우르반 육 세가 교황이 된 것이 오히려 공포된 분위기에서 결정된 사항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주장하게 돼서 이것은 무효라고 이 사람들이 선언하면서 자신들은 따를 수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해 구월, 천삼백칠십팔 년 구월에 프랑스 출신 로베르토 추기경, 예, 프랑스 출신 로베르토 추기경을 대립교황 클레멘스 칠 세로 선출하여 아비뇽으로 교황청을 옮기게 됩니다. 이게 어, 문제가 되는 게 두 교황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아비뇽과 또 로마의 두 교황이 생겨서 서로 대립을 하는 그런, 어, 그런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천삼백칠십팔 년, 어, 천삼백칠십팔 년에서 천삼백칠십 년, 아, 십칠 년까지 사십 년 동안 이제 이 두 교황이 대립을 하게 됩니다. 아비뇽과 로마, 이 두 교황이 서로의 전통성을 내세우면서 자신이, 자신이 진정된 교황임을 주장하게 됩니다. 교회가, 이 카톨릭 교회는 한 명의 그 교황으로서 연합이 돼야 되는데 두 사람이 서로 교황이라고 주장을 하게 되니까 로마의 카톨릭 교회는 어, 연합할 수가 없게 되고 이, 이, 이 두 교황으로 인해서 유럽이 어, 갈라지게 됩니다. 또 많은 사람들도 혼란을 갖게 되고, 되게 됩니다. 프랑스나 이제 서유럽, 아, 서유럽 쪽, 어, 뭐 스페인이나 포르투갈 같은 경우, 어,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어, 아비뇽 교황을 이제 따르게 되는데, 어, 북유럽이나 아니면은 신성 로마 제국은 로마 교황을 따르게 됩니다.
어, 이 브루스 셸리라는 역사학자가 또 이렇게 썼는데요. It was left to universities, kings, bishops, dukes, and just about everyone else to decide who was the true vicar of Christ. 그리스도의 대리. 어, 왕, 대학교, 아니면 이제 주교라든지 그냥 아무 사람들이, 어, 그냥 사람들이 어, 이게 누가 그리스도의 대리, 누가 그리스도를 어, represent 하는지 그거를 이제 보통 사람들이 결정해야 되는 그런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이 교황청의 대분열기는 많이 혼란스럽고 누구를 따라야 할지 몰랐으며 서로가 서로 이제 프랑스 그 아비뇽이나 아니면 로마에서 서로가 교황이라고 어, 주장을 하기 때문에 아, 이, 이제는 이 보통 사람들이 결정을 해서 따라야 되는 그런 아이러니한 그런 사건이 터지게 되었습니다. 이 교황청의 대분열기를 거치면서 교회 권위는 더욱더 실추게 되었고 이 중세 교회의 어떤 몰락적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또 서로 이제 베드로의 후계자라고 주장을 하는데 이때 당시에 사람들은 베드로의 후계자, 교황에게 구원이 달려있다고 그렇게 믿었었는데 이제 서로 자기가 베드로의 후계자, 서로 자기가 진정된 교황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니까 누구를 따라야 할지 더 큰 혼란이 왔고 또 교회에 대한 그런 권위나 아니면 신뢰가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어쨌든 교회를 하나로 연합하기 위해서 또 카톨릭 교회가 노력을 했었는데 천사백구 년 피사에서 종교회의를 갖게, 먼저 갖게 됩니다. 어, 이때, 이때의 의견은 아비뇽과 로마의 교황을 해임을 하고 알렉산더 오 세를 합법적인 교황으로 임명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의견이 나왔었는데 이 의견에 대해서 두 교황, 아비뇽과 로마의 교황이 반대하고 자기들의 그 교황 그 직을 지키면서 또 새로운 교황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제 알렉산더 오 세도 그때 나이가 많아서 일찍 죽고 그 후에 요한 이십삼 세를 어떻게 보면 로마에서 한 번, 로마에서 또 다른 이제 교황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비뇽의 한 교황과 로마의 두 교황이 생김으로써 이제 이 세 교황이 서로 자신이 진정된 교황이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그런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더 혼란스러운 그런 더 이 종교개혁 회의를 통해서 해결하려고 했던 문제가 오히려 더 큰 문제로 어, 문제로 어, 문제가 되게 되었습니다. 천삼백십사 년 이제 콘, 콘스탄츠에서 이제 종교회의가 열렸는데 어, 이때 당시에 어, 서 이제 카톨릭 교회뿐만 아니라 또 동쪽에서 그 어, 그리스 그 종교회, 그 종교회에서 모이게 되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를 어, 해결할지를 이제 어, 의견을 모으게 됩니다. 어, 이때 당시에 이제 세 교황 중에 한 명인 요한 이십삼 세가 범종교회를 장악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각 나라 성직자 조합에 의해서 투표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이제 그 성직자들한테 투표권을 주고 추기경이 아닌 성직자들에게 투표권을 줌으로써 요한 이십삼 세가 자기 뜻대로 못하게끔 이걸 막게 됩니다. 이제 종교회의 투표로 세 명의 모든 교황이 다 사임을 하게 되고 한 명이 새로운 교황 마르티누스 오 세가 이제 임명이 되어 이 사건은 종교, 어, 어느 정도 어, 해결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사건들로 인해서 교회가 어, 오히려 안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고 또 교회가 변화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제 이라스머스라고 저희가 지난주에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사람이 쓴 책 중에 우신예찬, Praise of Folly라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이 우신예찬은 교회의 어떤 부패스러운 그런 모습을 풍자한 어, 책인데 어, 그 책 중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교황처럼 즐거운 생활을 하고 그처럼 근심 없는 사람도 없다. 왜냐하면 교회 의식을 통해 감시의 눈만 반짝이면 충분히 그리스도를 위해 충성을 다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어, 이런 이렇게 풍자스러운 글을 씀으로써 교황에 대해서 안 좋은 그런 어, 마음을 갖게 되고 또 교회가 어, 부패되었다는 그런, 어, 그런 것을 이 책을 통해서 많이 보여주게 됩니다. 하지만 어, 이라스머스는 이렇게 교회의 모습을, 그 부패의 모습을 풍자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도 네덜란드에 있는 성직자였습니다. 성직자로서 어, 교회에 충성을 했고 오히려 어, 교회가 변화되어야 된다고 주장하던, 중, 주장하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주장한 것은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은 내성, inwardness 삶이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어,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What good is it to be outwardly sprinkled with holy water if one is filthy within? 어, outwardly sprinkled with holy water이라고 하면은 세례를 뜻하는데요. 이 세례를 아무리 받는다고 해서 아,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 아, 그 사람이 아내가 깨끗이 않으면은 그, 아, 모여, 그 보여주기 위한 그 세례가 과연 무슨 의미가 있느냐면서 어, 한 사람의 그 내성, 내성의 삶이 변화되어야 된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에라스머스가 바랬던 교회의 모습은 교회 관습에 대한 어, 계획, 또 품위와 절제, 또 배움으로 형성된 헌신, 이 세 가지를 교회가 관리, 어, 격려를 해주면서 교회가 안에서 이제 변화되기를 바랬던, 어, 바랬었습니다. 이라스머스는 사실 마틴 루터, 마르틴 루터와도 어, 잘 알던 사람인데 처음에는 이라스머스가 마르틴 루터를 어, 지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종교개혁이 점점 더 과격해지면서 이라스머스는 어, 마르틴 루터와 어, 길이 갈리게 됩니다. 이라스머스가 원했던 것은 그런 어떤 과격적인 교회, 그 마르틴 루터처럼 그런 과격적인 어떤 교회 변화가 아니라 천천히 한 단계 한 단계 교회가 안에서부터 바뀌고 정말 교회의 어떤 개혁이 일어나기를 바랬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 이 카톨릭 교회는 그런 이라스머스가 바랬던 그런, 그런 모습을 보여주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 시간이 가면 갈수록 권력과 또 돈에 그 마음이 뺏겨서 어, 어떤 품위와 절제, 배움으로 형성된 헌신, 뭐 교회 관습에 대한 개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놓치게 됩니다. 사실 종교개혁은 하루아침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긴 시간 동안 어, 긴 시간 동안 이런 사건들을 걸쳐서 일어나게 된 사건입니다. 사실 마르틴 루터도 원했던 것은 어, 제가 다음 주에 이제 종교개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텐데, 사실 마르틴 루터가 처음에 원했던 것은 교회의 어떤 개혁을 원했지만 어, 교회는 그런 개혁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는 않았었습니다. 아, 사실 이 교회는 이 르네상스 시대 때부터 어, 깨닫고 또 개혁을 할 수, 시도할 수도 있었지만 오히려 권력과 돈으로 이제 마음이 뺏기게 돼요. 개혁의 시기를 놓치게 되고, 심지어 종교개혁 때 마르틴 루터가 주장하였던 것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이라스머스가 어, 주장하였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놓치게 되어 어, 나중에 오히려 가서 교회 개혁을 하게 되는데 어, 그렇게 돼, 그 후에 이제 교회의 모습은 더 초라해지고 더 어, 신뢰를 잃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 모습을 볼 때 회개란 선택이 아니라 의무인 것 같습니다. 어, 회개할 수 있을 때 회개하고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주님께 돌아가야만, 그때서야만 어, 우리가 우리의 삶이 변화가 될 수 있다고 아, 저는 그렇게 믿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 아직 그런 회개할 마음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비록 하나님을 따르고 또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런 카톨릭 교회였었지만 현실적으로는 오히려 권력과 돈을 그런 쫓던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시기가 이제 르네상스 때 교회의 모습입니다. 네, 감사합니다.